오늘은 견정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견정이라 그러면 예, 이름이 두 개가 있어요. 다같이 어깨 견자에 우물정자 이 견정이 있고 어깨 견자에 고들정자 견정이 있다. 근데 이제 우리 이제 이 족소양 담경에서는 이 어깨, 이 우리의 이 어깨의 어깨 부위의 이분의 일 지점, 이 지점이 견정입니다. 이것이 견정이다. 이제 이거를 에, 한자에서 지금 어떻게 표시, 표현하고 있냐면은 이걸 이 견정으로 우물정자 정자로 표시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거 그리고 이제 이 그 수태양 소장경의 이 견정은 이 고들정자 견정을 이 어깨, 이 그러니까 이 겨드랑이 이 위쪽에, 겨드랑이 위쪽에 이, 이 횡선에서 조금 올라가는 쪽을 이 견정이라고 그러는데, 이걸 이제 고들, 이, 이 고들정자 이 견정이라고 그래요. 이게 이제 수태양 소장경의 이 견정이고, 족소양 담경의 이 어깨 위의 견정은 이 우물정자 견정을 쓰고 있다. 여기서는 이, 이 혈명이 이 이름이 좀 잘못되어 있다는 것을 제가 이 말씀을 드립니다. 상식적으로 이 우리의 이 어깨, 이, 이 어깨의 이 평평한 부분, 이 평평한 부분에 있는 이, 이쪽은 이 어깨가 이 어깨가 이렇게 이 곧아야 된단 말이에요. 어깨가 이 곧아야 된다. 그러니까 건강한 사람은 이 어깨가 이, 이 어깨가 딱 이래 가다. 그러니까 어깨가 딱 이제 살아 있는 거야. 그래서 이것이 에, 이 고들정자가 맞는데 혈명에서는 여기를 이 우물정자 이 견정을 쓰고 있어. 그 실제로 수태양 그 수태양 소장경의 이 견정은 이, 이, 어, 이 어깨에, 그러니까 이 어깨에 이쪽 이제 그 이 횡, 이 횡, 이 횡선, 어깨에 이 겨드랑이 위로 올라가는 이 횡선에서 조금 올라가는 쪽을 이, 이, 이 고정자 견정을 이, 이, 이 수태양 소장경의 정자를 쓰고 있는데 이것이 잘못되어 있다. 왜? 어깨는, 어깨는 곧아야 되기 때문에 이 어깨에 있는 이 지금 현재 우물정자 이 견정을 쓰고 있는 이거를, 이, 이거를 고들정자가 맞고, 수태양 소장경의 이 어깨, 그, 그러니까 겨드랑이 위쪽에 이 정자는 우물정자가 맞다 이거야. 그런데 과거에 이제 사람들이 이제 쓰다가 보니까 누군가 이제 잘못 썼죠. 처음에는 이 고들정자가 이쪽 어깨 비가 맞고 겨드랑이 쪽에 정자가 우물정자였는데 어떤 한, 어떤 한 순간에 어떤, 어떤 그 저명한 누가 이거를 이제 뒤바꿔서 쓴 거야. 그래서 이것이 이제 후세에 내려오면서 그대로, 그대로 이게 답습이 돼가지고 이 어깨 위에 정자를 고들, 이 고들 정자가 아니고 우물 정자로 써내려왔다 이거야. 이거를 이제 이 우리 이제 이 스승님이 이거는 틀렸다. 그래서 이 어깨에, 이 어깨, 어깨에 있는 이 견정은 고들정자 견정이 맞고 수태양 소장경의 견정은 그러니까 어깨, 이제 어깨 그 겨드랑이 뒤쪽에 있는 이 정은 우물정자가 맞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저 이제 제가 봐도 우리 스승님 말씀이 맞다. 그래서 사실 이것이 뭐 우물정자냐, 뭐 우물정자냐, 어? 이 고들정자냐, 여기에 사실 그 큰 문제는 두지 말아요. 어차피 지금 현재 사람들이 이 담경의 견정을 우물정자를 쓰고 수태양 소장경의 견정을 고들정자를 쓰고 있지만 이거는 언젠가 밝혀졌을 때, 그리고 후세에 누군가 이것이 틀렸다고 얘기를 할 때 그때 가서 이 견정 이렇게 쓰고 우물정자를 쓰라 이거야. 지금은 아무튼 이 혈명에 문제가 있다는 것만 제가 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견정은 현재는 이걸 이 우물정자를 쓰고 있는데, 다만 우리 선생님만, 이 고전침구학설의 첫 선생님만 이거를 우물정자가 아니고 이건 고들정자가 맞다. 알고는 있으라. 알고는, 알고는 있으라. 뭐가 맞고 뭐가 틀린지 알고 있으라. 과거에 이게 이제 뭐 우리 고려에서 침술이 발달됐지만은 이것이 이제 원조지만은 이것이 중국의 송나라, 송나라에 갖다 바쳐졌을 때, 어? 송나라 사람들이 이거를 갖다가, 어? 족수양 담경의 견정을 우물정자라고 썼다 이거야.
그래서 중국이고 일본이고 아무리 지끄라고 우겨봐야 이 의미를 아는 것은 우리 바로 이 대한민국 고려 우리의 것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린다. 이것이 바로 우리 거라는 증거다. 왜? 우리나라 사람, 대한민국 사람이 아니면 이 어깨 견, 이 견자가 이 정자를 쓴다는 것, 겨드랑이에 우물정자를 쓴다는 것, 이 의미를 알 수가 없으니까 그렇다. 그래서 이 침술이 바로 이 대한민국 우리 고려 것임을 분명히 천명하는 바이다. 그래서 이 견정은, 그러나 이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데, 이 견정은 이 폐가, 폐첨이 이렇게 돼 있어요. 폐첨이 여기까지 와 있어요. 그래서 이 견정 자리에는 이 함부로 침을 뜨면 안 돼. 침을 놓으면 안 돼. 침을. 잘못하면 폐를 찔러요. 폐를. 그래서 반드시 침을 쓰지 말고 뜸을 뜨라. 뜸을 뜨라. 뜸을 뜨라. 뜸을 뜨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연액, 겨드랑이 위에 연액, 그 다음에 일월, 첩근과 일월이 있는데 이 일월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돼. 일월은 우리 이제 갈비뼈가 이렇게 돼 있죠. 갈비뼈가 이렇게 돼 있다. 근데 이 일월은 이 새끼, 이 손가락 두 개를 딱 위로 올려요. 이렇게 딱 위로 올려서 된다. 손 이렇게 돼, 이렇게 됐을 때 이 가슴 쪽에 있는 부분이 기문이고 간경의 아래쪽에 있는 부분이 일월이다. 그래서 간의 기문혈이 일월, 일월 위에 올라가 있어요. 그 이제 이쪽이 이제 이 젖꼭지죠. 그러니까 이 젖꼭지, 이 젖꼭지 하단부에 쭉 내려와서 손가락을 두 개를 올려, 올려가지고 딱 올려서 이제 젖꼭지 밑에 이제 갈비뼈가 있죠. 갈비뼈 있는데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이제 이 손가락을, 에, 손가락을 두 개를 딱 올려, 올려가지고 이제 된단 말이야. 이 이제 됐을 때 이 손가락이 잘 안 보이니까 이제 이제 중, 중앙이야.
갈비뼈가 이렇게 돼 있다. 젖꼭지가 있고 하단부에 손가락을 두 개를 대, 대 가지고 딱 댔을 때 이 갈비뼈에 된 이 부분이 기문이고 이 부분이 에, 일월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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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일월 손가락을 이렇게 이제 두 개를 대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두 개 이렇게 딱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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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했을 때 아래쪽이 일월, 위쪽이 간경의 기문이다. 그래서 기문과 일월은 나란히 있어요. 나란히 있는데 손가락을 두 개를 댔을 때 위에 쪽이 기문이고 아래쪽이 일월이다. 이제 일월은 이제 일월, 그 글자 그대로 일월이니까 눈하고 관계가 있다. 일월은 일월은 담경의 모혈, 담경의 기가 가장 많이 모여있는 모혈이고, 기문은 장의 모혈이야. 장, 간의 모혈, 간의, 간의 모혈이다. 그래서 간의, 이 간의 모혈과 이 담의, 이 담의 모혈, 그러니까 간기가 가장 많이 모여있는 기문혈과 담, 담기가 가장 많은, 가장 많이 모여있는 이 일월혈은 서로 상하, 상하로 이제 나란하게 있다, 이게. 그리고 이제 좀 있으면 여기 이제 대맥 있잖아요. 이 배꼽, 배꼽에서 이제 옆으로 이제 왔을 때, 배꼽에서 옆으로 이렇게 비행 이렇게 배꼽에서 옆으로 돌아왔을 때 옆구리 지점이 대맥이야. 이 대맥에서 양의 부위, 양의 부위는 등 쪽이니까 대맥, 대맥에서 뒤로 약간 돌아가면 이것이 경문이야. 그리고 대맥에서 배 쪽으로, 앞쪽으로 돌아오면 이, 이것이 장문이야. 장문. 그래서 여기에 간의 기문, 다음의 일월, 그다음에 이제 대맥, 옆구리 그 배꼽, 배꼽 옆에 옆구리가 대맥인데, 대맥에서 앞쪽으로는, 그러니까 이 배 쪽으로, 배 쪽으로는 장문, 등 쪽으로는 경문이 있다. 이제 이게 이제 그 장문은 비, 예, 비, 비의 모혈이죠. 비장, 비의 모혈이다. 그 다음에 이 경문, 경문은 이 신, 신경의 모혈이야. 신, 신의 모혈이다. 그래서 여기에 이 모혈이 꽉 차 있어요. 모혈이. 기가 가장 많아. 그러니까 간의 모혈인 기문, 그 다음에 담의 모혈인 일월, 그 다음에 신의 모혈, 신경의 모혈인 경문, 신경, 경문, 그 다음에 이 간의 비의, 비의, 비의 모혈인 장문. 이렇게 이제 간의 모혈인 기문, 담의 모혈인 일월, 그리고 신경의 모혈인 경문, 그 다음에 비의, 비장의, 비, 비의 모혈인 장문. 이 혈이 여기에 이제 꽉 차 있는 역할이야. 그 여기서 실제로 이제 이 연핵이나 이 첩근혈은 거의 뭐 사용할 일이 없습니다. 사용하지 말아요. 음의 부위니까 뜸도 뜨지 말고, 그리고 괜히 뭐, 어? 연핵이나 첩근 뭐 잘못 건드려 봐야, 어? 오히려 그 간 쪽에 이 손상만 잘못, 이, 이 잘못 침을 놓으면 문제 생길 수도 있으니까 침을 넣지 마. 그러니까 뭐 어설프게 이 침 가지고 뭐 여기저기 찌른다고 찔러봐야 이 병이 낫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침 함부로 쓰, 침 함부로 쓰지 말고, 이 어깨의 견정 자리는 뜸을 뜨고, 견정에는 뜸을 뜨고 침을 주지 마라. 그 다음에 연핵이나 첩근은 그냥 뭐 이름만 듣고 쓰지 마라. 쓰지 말고 그냥 넘어가. 그 다음에 이제 일월. 일월은 일월하고 기문 일월 이제 그 다음에 그 손가락 두 개를 올렸을 때, 어, 갈비뼈와 닿는 부위 이 아래쪽은 일월이고, 일월은 담의 모혈이다. 담의 기가 가장 많이 모여있는 모혈. 그 다음에 이 위쪽에는 이 기문, 이 기문혈은 간의 모혈이다. 그래서 간의 기가 가장 많이 모여있는 기문혈. 여기는 침을 놔도 괜찮아. 이거 뭐, 어, 갈비대, 이 칠 번, 팔 번 이, 이 갈비뼈 이쪽은 침을 줘도 하등의 문제가 없다. 그 다음에 이제 경문, 경문은 이제 옆구리, 옆구리에 배꼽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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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꼽에서 옆으로 삑 돌아봤을 때 이, 이 자리가 대맥이에요. 대맥. 대맥이다. 그 다음에 이제 대맥혈에서, 이 대맥혈에서 배꼽에서 옆으로 삥 돌아왔을 때, 옆구리에서 돌아왔을 때, 옆구리, 옆구리 수평이 대맥이고, 이 대맥에서 앞쪽으로는 장문이 있고, 앞쪽으로 갈비뼈가 이렇게, 갈비뼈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갈비, 갈비뼈에 따라서 약간, 그러니까 대맥보다 약간 위에, 앞으로 약간 위에는 장문이 있고, 이 비의 모혈인, 에, 족소양, 아니 그 족걸음 강경의 장문이 있고, 뒤쪽으로는 경문이 있다. 경문이 있다. 경문은 이 에, 족소양 이 담경의 경문이 있다. 그래서 대맥혈을 중심으로 해서 앞으로는 장문, 뒤쪽으로는 경문이 있다. 그 여기서 이제 뭐냐면 이 경문은 이 신의 모혈이고, 장문은 비의, 비의 모혈인데, 여기서 이 경문과 장문, 이 장문을 어떻게 쓰나 하면은 일단 부병, 부병, 장부병, 그리고 장의 병, 장, 장병. 이 오장육부가 있잖아요. 오장육부에서 오장이 아플 때는 먼저 장문을 쳐라, 이거야. 장문을 쳐라. 그러니까 오장병에는 장문을 먼저 주고, 그다음 이제 그 오장, 그러니까 간, 심, 비폐, 신에 해당되는 뭐 비유나, 어? 뭐 이런 그 유혈을 쓰라 이거야. 그래서 장문을 먼저 주고, 그 다음에 경, 이 부병, 부병에는 소장, 대장, 위장, 이런 이제 부병, 부병에는 경문을 먼저 주라. 경문을, 경문을 먼저 주라. 그러니까 오장, 오장병에는 장문을 먼저 주고, 예, 유혈을 쓰고, 유혈을 쓰고, 그 다음에 이 부병, 부병에는 경문을 먼저 주고 등의 배유혈을 쓰라. 이것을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 이제 이 대맥 오추 유도. 아, 대맥은 이제 얘기를 했죠. 대맥은 배꼽에서 수평으로 옆구리로 왔을 때 옆구리 수직선과 배꼽의 수평선이 만나는 지점, 이 지점이 대맥이고, 이제 오추유도 이제 거래혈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오추유도 거래혈은 옆구리 하단부터 이 서해부 쪽으로 내려와요. 그래서 이, 이 혈들은 제가 설명도 안 드리겠지만은 여러분들이 아예 이 거론도 하지 마세요. 오추유도, 이 오추유도 거래혈은 이 성기가 가까워져요. 그래서 음심이 일어나, 음심, 음탕한 생각이 일어난다 이거야. 그래서 오추유도 거래에 침주겠다고 함부로 손을 사람의 이 하에, 이 아래쪽, 그러니까 이, 음? 이 장골능성에서부터 이제 이 뭡니까, 이 그 서해부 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는데 이쪽으로는 함부로 손을 가지 마라. 잘못하면 성추행 걸려요. 그래서, 그래서 침쟁이나 소리를 듣는 거예요, 잘못하면. 그래서 오추유도 거래혈은 아예 손도 가지 마라. 여기 뭐, 어? 옆구리 하단부 쪽에, 어? 서해부 쪽으로 침치를 일이 뭐 있어요? 침치지 마라. 그 다음에 이제 환도혈. 환도혈은 이 고관절 쪽에, 이 옆에 이 고관절 쪽인데, 이걸 이제 그 구당 선생님은 이 환도혈 대신에 두나혈을 썼어요. 두나혈. 이제 이 두나혈은 구당 선생님이 이제 그 잘 쓰시던 혈인데, 엉덩이가 이제 이렇게 돼 있죠. 엉덩이가 이렇게 돼 있으면 뼈가 이제 이렇게 이제 만져집니다. 뼈가. 뼈가 만져진다고. 손, 손가락으로 뼈를 만졌을 때 여기가 아, 들어가요. 여기, 여기 이제 뼈가 이제 안 걸리는 부위가 있어. 여기서 두납 쪽은 이쪽 이제 이 고관절뼈 이쪽, 이쪽이 이제 이쪽으로 이제 옆에서 이제 찌르는데, 옆에서 이제 침을 주는데, 고양 선생님은 여기서 침을 이렇게 주르나, 이 엉덩이 뼈 쪽 이쪽에서 찌르나, 침을 주나, 역시 그 치료 부위는 같다. 그래서 구당 선생님은 심지어 이 환도혈을 쓰지 않고 이 두나혈을 썼어요. 이 두나혈을. 아까 이제 오추유도 거래혈을 쓰, 이, 이 쓰지 말라는 얘기와 똑같아.
그래서 이 두납혈을 이제 이건 이건 이제 장침을 씁니다. 길죠? 한 뼘, 한 뼘 이상, 한 뼘 이상 들어가는 거야. 이제 우리 우리가 이제 이, 이 장침을 쓰는데 이제 두 이제 장침은 에, 우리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장침은 두 혈에만 쓰죠. 한 혈은 이 두납, 이 구당 선생님이 이제 그 얘기한 이 두납 혈에 쓰고, 그다음에 한 혈은 이제 이 장강, 장강에 이제 침을 줄 때 이 장침, 이게 이 침을 쓴다. 이걸 이제 환도침이라고 그래요. 환도침. 그래서 제가 어 이래서 이제 그 환도혈까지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침이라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다. 그래서 예, 안전, 안전, 안전해야 돼. 일단 안전해야 돼. 괜히 어, 침 주다가 무슨 사고나 내면은 문제가 생기고 덮어 쓴다. 그래서 위험한 쪽은 하지 마라. 견정, 견정. 어깨, 이 어깨 부위에, 어깨 부위에 이분의 일 지점, 지금 견정. 그 이거는 제가 이제 이 우물, 지금 우물정자 견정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정, 저, 이 고도정자 정자가 맞다. 이거는 우리나라의 이, 이 침이 우리나라 것이라는 증거가 바로 여기에 있다. 그래서 이 견정혈은 침을 함부로 주지 마라. 여기는 폐가 여기 폐, 폐의 이 폐첨이, 폐의 꼭대기가 여기까지 오기 때문에 여기는 침을 주지 말고 여기는 뜸을 뜨라. 뜸을 뜨라. 그 다음에 이제 어, 기문혈과 일월혈, 간의 모혈인 기문혈과 담의 모혈인 일월, 일월. 그 다음에 이제 그 대맥, 옆구리에서 옆구리 배꼽하고 배꼽하고 수평선상에 대맥, 대맥에서 앞으로 돌아오면 장문이 있고 뒤로 돌아가면 경문이 있다. 장문은 비장의 모혈, 비의 모혈이고 경문은 신의 모혈이다. 여기에 이제 그 간의 모혈, 어? 담의 모혈, 신의 모혈, 비의 모혈, 이런 모혈, 이 모혈들이 다, 다 있으니까 부병에는, 부병에는 이 경문을 먼저 주고, 예, 유, 배유혈을 쓸 것이며, 유혈을 쓸 것이며, 장병에는, 장병에는 예, 장문을 먼저 주고 배유혈을 쓰라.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예, 대맥이야, 대맥 아래 서해부 쪽으로 오추유도 거류가 있으나 이런 일은 손도 대지 마라. 쓸 일이 없다. 그 다음에 이제 환도, 환도혈은 이 고관절 옆에, 이, 이 옆에 이 고관절인데, 고관절의 이 환도혈은 이 고관절을 쓰는 것이 아니, 쓰는 것보다, 예, 이 구당 선생님인, 구당 선생님이 이 개발하신 이 환도, 환도혈, 엉덩이 위에 환도혈을 쓰라, 환도혈을 쓰라, 아, 두나혈을 쓰라, 두나혈을 쓰라. 이것을 말씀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